안녕하세요, 환타입니다. 스타필드 선행 플레이를 약 4시간 정도 해보았습니다. 아직 한글화도 안 되어 있는 상황이라 영문판의 모르트 번역 프로그램과 일문판을 떠듬떠듬 읽어가면서 플레이를 해서 내용을 완벽히 파악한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특징과 장단점은 플레이하면서 바로 알 수 있겠더군요. 일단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전작들에 비해서 엄청나게 나아져서 제법 마음에 드는 자캐를 만들 수 있었고, 등장하는 NPC들도 다들 개성 있으면서도 어색하지 않아 좋았습니다. 특히 대화할 때 표정 애니메이션이 괜찮았는데요. 이건 주인공과 대화할 때의 그 얼빡샷뿐만 아니라 NPC 사이의 대화를 주인공이 볼 때도 립싱크는 물론이고 눈 깜빡임, 미간 찌푸림 등의 표정 변화가 있어서 보는 맛이 있더군요. 물론 내용 파악은 잘 안되지만요. 안 한글화, 참 그렇죠. 그리고 전투도 전문 FPS나 TPS만큼은 아니지만 일시 멈춤 없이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총격전이 제법 흥미진진했네요. 난이도는 보통으로 했는데 동료가 매우 튼튼해서 몸빵으로 세워놓고 엄폐해서 총 쏘는 맛이 나쁘지 않았습니다. 특히 전작들에 비해 캐릭터 모션이 많이 좋아져서 어색하다 싶은 부분이 거의 보이지 않았던 점도 게임에 몰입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고요. 즉 바로 느낄 수 있었던 장점은 내가 알던 바로 그 맛! 스카이림과 폴아웃4에서 맛보았던 재미를 보다 나아진 그래픽과 애니메이션으로 즐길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. 그런데 편의성 부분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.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어디 있지? 뭘 누르지? 이건 뭐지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라는 상황이 너무 많이 벌어졌네요. 인터페이스가 금방 파악이 안 돼서 좀 빤히 봐야 이해가 됩니다. 이건 모노톤을 기반으로 했기에 눈에 띄는 강조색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? 미니멀리즘을 추구해서 그런 걸까요? 그리고 적에게서 루팅을 할 때 글자만 달랑 보여줍니다. 이게 무기인지 재료인지 잡템인지 글자만 보고 파악해야 하는데 소지품 창에 가면 떡하니 보이는 아이콘은 다 어디다 팔아먹었는지. 지금은 일단 다 죽고 나서 소지품을 열고 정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네요. 뭐 이런 것들은 차차 익숙해져가는 부분이라고 치고, 제일 실망스러웠던 점은 우주탐험이라는 부분이 별로 와닿지 않았다는 것이겠네요. 우주에서의 이동은 빠른 이동, 혹성에서의 탐험은 그냥 재료 수급이 끝. 랜덤 이벤트가 있기 힘든 세계라서 그런가 뭐 할 것도 안 보이고 안 나오네요. 우주선은 스카이림의 하우스와 폴아웃4의 정착지 둘을 살짝 섞어놓은 움직이는 집이었고, 이를 타고 벌이는 전투는 적을 그냥 투다다다 쏘다가 휙 지나가면 선수를 돌려서 다시 투다다다 쏴서 맞추는, 그냥 전투라기보다는 이벤트 정도라서 재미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.
결국 4시간 정도의 플레이로 받은 첫인상은 아포칼립스가 아닌 행성을 배경으로 한 그냥 베데스다표 RPG, 한마디로 nice graphic space 폴아웃 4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충분히 재미있고 앞으로의 이야기 진행도 흥미롭지만 안 한글화 덕분에 그 재미가 반감된 상태이기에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상황을 좀 지켜보신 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